하신다니 정말 행복하였어. 설레이다 또는 가슴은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늦바람 났네. 늦바람 났어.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피부로 10만 원 나가서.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저 새끼가 설치바람에 똥만 다 나가고.
너도 엄마 이런 데 와서 재밌게 놀고 그래.
옛날
돈 막 모아가지고 놀 거야.
야, 아까 나 돈 줬잖아. 5만 원
그래,
옛날
너무 저렴 안 돼.
온물가에
좋아요.
날이 저며
아니,
서적새가 울어 울어 이팔 청춘 봄이 가네. 어야 어시고 타는 가슴 요놈을 봄바람아 늘어진 보들까지 잡고서 간직해요 남군이만 끼고 서산에
가수네, 가수야.
섞달나무 바람 당신은 날이 저며 서적새가 울어 울어 내 얼굴에 쫄지네.
오빠, 오빠 잘 먹어. 오빠 잘 먹어.
오빠가 오빠가 이 노래 하라고 말씀.
아, 옛날에 소리가 좋다. 그 송관이 나갈 때 잠깐만 나가야 되겠어.
오빠
감사합니다.
이빨 안 났어 어떻게?
시간 좀 보져라. 솔직히 정말. 아, 정말 인간이 좀 우리 좀 그렇게 하자.
시간도
군산 인심이 그런 거 아니잖니. 알았지?
드려야지. 드릴게요.
알았어. Thank you. 대신 우리는 맥주를 5병 더 시켜야 돼. 시간 더 주면 돼. 오케이?
맥주 여기 있잖아.
맥주 있어?
사장.
맥주 더.
아까 5병 안 나왔잖아.
5병 안 나왔냐? 그럼 이따 그걸 대신하고
아까 그만들 먹어.
야, 덕봉아, 상균아, 순수야, 너들 조금 저거 하더라도 우리 즐겁게.
저기
우리는 다 즐거워.
한 시간 더 찍었으니까 오빠 그냥 편하게.
알았어.
하나 찍어봐.
그리고 이거를 우리가 부지런히 마시고 맥주를 좀 더 시키자.
내가 찍어드릴게. 내가 찍어드릴게.
그녀의 그 고마운 마음에 감사하는 뜻에서.
해봐. 고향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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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말이야. 고향무장.
덕봉아. 알았지?
이 사람들 합의
뭐?
네.
알았지? 언제 맨날 이런 일 있냐? 자, 우리가 행복하게 친구들아, 친구들아, 우리 오늘 재밌게 지내자. 그리고 우리를 어시스트하는 아름다운 그녀들한테도 감사하고.
어디하고 자기 만나는 거야?
아, 나는 고정 이게 일하는 사람이고 난 직원이고 거기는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사람.
나한테 말도 없이
네.
직원, 야.
저는 죽자 사자긴 사람.
야, 정근아, 정근아, 정근아.
야, 한 시간 그럼 내가 뽀뽀해줄게.
가만 있어봐.
알면서 뭐라고 하는 거야.
정근아. 아, 또 일이
알면서 왜 그래?
알면서 누가?
저 오빠.
야, 같이 놀으려면 저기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수고비. 수고비 줘야 할 거 아니야. 같이.
수고비 많이 줬어.
야,
아, 누가 이 노래
내가
만남 우연히 그것은 우리의 바람이면서
야, 정근아.
그거 네 술이야. 아까 이쪽에 네가 갖고 왔던.
너를 너를 사랑해. 돌아보지 마라.
아가씨하고 한번 춤추고 싶야.
아,
언제?
내가 부를 테니까 한번 해줘.
내가 지금